안녕하세요, 나인입니다. 오늘 리뷰할 신메뉴는요, CU 편의점의 연세우유 생크림빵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빵이 요즘에 포켓몬빵만큼이나 되게 인기가 많다고 하는데요. 저는 포켓몬빵 때도 그렇게 먹고 싶다라는 생각은 안 했는데 제가 크림빵 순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소식을 듣자마자 바로 달려갔습니다. 다행히도 편의점에 일찍 갔더니 어, 빵 종류가 다 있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그 포켓씨유인가? 그 어플을 깔면 그 가까운 편의점 조회해가지고 재고 현황을 다 파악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미리 검색하고 가시면 허탕치는 일 없으실 거예요. 요거 세 종류, 어, 연세 우유 생크림빵, 단팥 생크림빵, 초코 생크림빵, 요거는 먼저 나왔고요. 최근에 가장 최근에 나온 멜론 생크림빵까지 요렇게 사 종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씨유 편의점에서만 단독으로 판매하고 있고요. 이게 냉장 보관이거든요. 그래서 냉장 코너에서 만나보실 수 있어요. 가격은 우유 생크림이 이천육백 원, 단팥 생크림도 이천육백 원, 그리고 초코 생크림빵이 백 원 더 비싸요. 이천칠백 원이고요. 그리고 멜론 생크림빵이 이게 가장 비싼 이천구백 원입니다. 자, 그러면 자세한 거는 먹으면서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요렇게 비닐 포장 안에 이렇게 플라스틱 용기에 한 번 더 담겨 있거든요. 그래서 모양이, 이 생크림빵의 모양이 제대로 다 유-, 유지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크기가 되게 상당히 큰 편이에요. 호빵보다 훨씬 더 큰 편이고요. 어, 그 빵집에 가면 있는 단팥빵? 그 정도 사이즈? 그리고 되게 빵빵한 느낌이에요. 단면을 한번 볼까요? 와우, 와, 대박. 크림의 양이 장난 아니에요. 편의점 빵으로서는 역대급 크림 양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생크림과 함께 밑에 이렇게 단팥이 들어있고요. 어, 근데 얘는 조금 단팥 들어있는 거는 빵의 양이, 이 우유 생크림은 가득 차 있거든요. 얘는 조금 빵의 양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와, 초코크림도 이렇게 많아요. 그리고 밑에는 약간 초콜릿 무스처럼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멜론. 여기 크림의 양이 얼마나 많냐면 이 구멍에서 이 생크림이 자꾸 튀어나오네요. 마지막으로 멜론 크림. 이것도 이렇게, 요것도 밑에 생크림 말고 크림이 더 있는데 요거는 멜론 커스터드 크림이라고 해요. 자, 그러면 가장 기본인 이거 우유 생크림 요거부터 먹어볼게요. 와, 진짜 근데 크림의 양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많습니다. 이 겉에 부분만 많은 게 아니라 속에 꽉꽉 차 있어요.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 보면. 음, 맛있습니다.
음. 아, 요즘에는 편의점 빵들이 진짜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지에스 편의점에서도 이런 생크림빵이 나왔었는데 개인적으로 그거보다 더 맛있습니다. 음. 크림의 양도 훨씬 더 많고 그 크림의 느낌이 되게 부드러우면서도 막 느끼하지 않은 그런 크림이에요. 음. 딱 맛있는 생크림. 음. 그리고 빵이 되게 쫀득쫀득한, 보기에는 좀 퍼석퍼석하게 생겼잖아요. 그리고 편의점 빵들이 빵피가 되게 퍼석한 경우가 많은데 얘는 빵피도 되게 쫀득거리는데요? 음. 와, 진짜 편의점 빵 중에서는 역대급인 것 같아요. 음. 그 파리바게뜨랑 뚜레쥬르 여기에 나오는 그냥 생크림빵보다 더 맛있습니다. 연세 우유가 되게 고소하고 맛있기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 우유 생크림의 맛이 너무 맛있어요. 자, 다음은 요거 단팥 들어있는 거. 마찬가지로 위에는 어, 우유 생크림이 같이 들어가 있고요. 팥의 양이 상당히 많은데요. 약간 반반 비율인 것 같아요. 보통 생크림의 양이 더 많고 단팥은 밑에 살짝 깔려있는 경우가 많은데 요거는 단팥의 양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먹었을 때 단팥빵? 요거 먹는 느낌이 더 강해요. 음. 그리고 단팥의 단맛 때문에 요 우유 생크림 그냥 기본 요거보다 조금 더 달게 느껴지고요. 솔직히 생크림은 맛있는데 단팥은 그렇게 맛있는 단팥인 것 같지는 않아요. 맛있는 단팥은 통팥이 들어있어서 막 팥이 씹히기도 하고 이러잖아요. 근데 요거는 그냥 호빵, 호빵에 들어있는 그 단팥 있죠. 그런 느낌이에요. 음. 개인적으로 저는 얘가 훨씬 더 맛있어요. 왜 빵피 맛도 다른 것 같지? 얘가 얘에 비해서 빵피가 얇아서 그런지 빵피도 얘가 좀 더 쫀득하게 느껴지거든요. 얘는 빵의 양이 이렇게 많아요. 그래서 조금 퍼석하게 느껴지는? 음. 다음은 초코 생크림. 저 요것도 생크림의 양이 꽤 많이 들어있기는 하지만 요거 우유 생크림에 비해서는 빵의 양이, 빵의 비율이 조금 더 많아요. 자, 먹어볼게요.
빵의 식감은 현재로선 얘가 가장 퍼석퍼석해요. 음, 빵피도 다 다르구나. 속의 내용물만 다른 게 아니라 이 빵피의 느낌도 다 다른 것 같아요. 이거는 여러분들 다 예상 가능한 그런 초코빵 맛입니다. 편의점 빵치고는 이렇게 크림의 양이 많긴 한데 음, 그냥 맛은 그냥 그래요. 일단 예상 다 가능한 그런 초코빵 맛이에요. 이 크림은 그냥 우유 생크림보다 조금 더 꾸덕꾸덕한 느낌이거든요. 이렇게도 약간 떨어지지 않은. 얘는 이렇게 하면 살짝 떨어지는? 어, 안 떨어지네요. <laughs> 근데 점성이 떨어지진 않지만 점성이 얘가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이고 요거 초코는 조금 더 꾸덕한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맛은 그 초코 아이스크림 있죠? 그 소프트 아이스크림 먹을 때 초코맛 아이스크림. 딱 그런 맛이에요. 어, 진짜 흰우유랑 너무 잘 어울립니다. 진짜 생크림빵은 어, 흰우유가 진리인 것 같아요. 자, 요거는 멜론, 멜론 생크림빵이고요. 가운데는 우유 생크림이 있고 요 부분, 요 초록색 부분, 요거는 멜론 커스터드 크림이라고 해요. 그리고 빵은 소보루처럼 겉에 이렇게 설탕 같은 거 붙어있는 그런 느낌의 빵이에요. 먹어볼게요. 음. 멜론의 향이 되게 많이 느껴집니다. 그 멜론의 향은 그 메론 아이스크림을 연상케 만드는 그런 맛이에요. 한때 이 멜론빵이 되게 유행했었거든요. 작년인가에 뚜레쥬르에서도 나오고 파리바게뜨에서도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딱 그런 거, 그 종류랑 비슷한 그런 맛이에요. 그리고 빵 자체에서도 되게 단맛이 많이 느껴져요. 그래서 얘네들에 비해서 이 빵 자체가 달기 때문에 가장 달달한, 달달한 맛이 많이 느껴집니다. 어, 초코도 조금 달달했고요. 요것도 단팥의 달달함이 있었는데 요거는 빵 자체가 되게 달달한, 그 소보루 빵을 먹었을 때 달달한 느낌 있죠? 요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생크림 자체는 우유 생크림인데 요 밑에 커스터드 크림, 그 멜론 커스터드 크림이 깔려 있잖아요. 요거랑 합쳐지면서 생크림 자체가 멜론 생크림 같은 그런 느낌?
메로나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겠다. 자, 오늘 이렇게 씨유 편의점의 연세우유 생크림빵 함께 봤는데요. 재구매 의사, 어, 요거, 요거는 완전 있어요. 저의 원픽은 이 우유 생크림빵, 연세우유 우유 생크림빵 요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요거, 멜론 요거고요. 어, 나머지는 그냥, 어, 편의점에서 먹을 수 있는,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우유 생크림빵은 진짜 생크림의 양도 장난 아니고 이 빵피도 되게 촉촉하고 맛있고 그 웬만한 프랜차이즈 빵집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가격도 이천육백 원이면 가성비도 너무너무 좋고 진짜 저는 주기적으로 크림빵 순이어가지고 주기적으로 이 생크림빵이 너무너무 땡기거든요. 근데 이 생크림빵 자체가 되게 빵집마다 편차, 맛의 편차가 심한 편인데 막 급하게 먹고 싶을 때, 어, 씨유 편의점으로 달려갈 것 같습니다. 진짜 괜찮은데요? 음.